북한에는 약 오만에서 칠만 명의 기독교인이 수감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종교의 자유가 없는 북한에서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목숨을 거는 일입니다. 외국인에게 보여주기 위한 평양의 공식 교회가 존재하지만 실제 신앙 활동은 철저히 비밀리에 이루어집니다. 평범해 보이는 가정집. 늦은 밤 이곳에 사람들이 하나둘 조용히 모여듭니다. 이곳이 바로 지하교회입니다. 이들은 가족이나 이웃에게도 자신의 신앙을 숨겨야만 합니다. 발각될 경우 본인은 물론 가족까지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가거나 즉결 처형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하교회 신도들이 발각되어 처형되거나 수감되었다는 탈북민들의 증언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고문, 강제 낙태, 성폭력 등 끔찍한 인권 유린을 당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죽음의 공포 속에서도 신념을 지키려는 사람들. 우리는 그들의 보이지 않는 기도에 대해 무엇을 알고 있을까요?